자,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과 직선 y는 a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보세요. 요거 지금 보니까 요거 마이너스로 묶이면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되고 인수분해 바로 된다, 그치? 뭘로 묶이지? x 플러스 3하고 x 마이너스 이렇게 묶이면 되지. 그래서 쟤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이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1, 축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여기가 0이니까 y축은 여기쯤 있겠다, 이렇게. 됐지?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y는 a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고 보니까 ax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다 이거지. 그지? 맞아요. 한번 대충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Ax가 뭐 이렇게 아니, 분명히 직선인데 곡선 같네요. 요새 연달아 수업을 너무 많이 했더니 목 상태도 너무 안 좋고 오늘부터 드디어 예비고일 애들을 공부시키기 시작했잖아? 근데 확실히 매년 TOP 반 이렇게 좀 잘하는 반 애들은 시키면 좀 잘해. 말귀를 좀 잘 알아먹는 것 같아. 그리고 어차피 도망은 못 간다는 걸 알고 있어. 내가 인식시켰으니까. 3주 동안 어차피 도망 못 간다. 그러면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그러고 하거든? 밑에 반으로 내려갈수록 태도가 어떤 태도냐면 어떻게 도망갈 방법이 없을까? <laughs> 이걸 빨리 해서 갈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갈 생각 어떻게 갈 수가 없을까? 뭐 방법이 없을까? <laughs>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다가 점심시간을 주니까 신난다고 뛰어나갔어요. <laughs> 병신들. 아, 짜증나. 봅시다. Y는 AX인데 둘러싸인 넓이는 뭐 당연히 이 부분이 되겠지, 그치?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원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교점하고 여기 교점 이거 찾아야 되잖아, 그치? 그럼 찾으려고 쟤를 갖다고 놓으면 마이너스 x제곱이랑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놓고 equal ax 이렇게 놓을 거 아니야, 그치? 우변으로 내가 다 넘겨볼게. 다 넘기면은 x제곱 플러스 얘가 a 플러스 2의 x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3이 되고 는 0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대답 됐니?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교점을 어떻게 찾냐 이 말이야. 이게 인수분해도 안 되고.
그렇겠지. 그지? 근데 그러니까 이런 해석을 원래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데 얘하고 얘하고 같다고 나서 만드는 이 교점 구하는 식은 이제 변수를 한쪽으로 다 넘기고 나면 그냥 이렇게 생긴 2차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더 이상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아닌 거야. 맞아, 맞아. 얘는 그냥 뭐일 뿐이야? 얘는 그냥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일 뿐이야. 맞니? 요쪽, 요쪽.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일 뿐이고 얘는 x축이랑 몇 점에서 만날 뿐이고 두 점에서 만날 뿐이고 그리고 이 근과 이 근을 내가 뭐 두 개 알파 베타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을 뿐이죠. 그랬을 때 생기는 면적은 우리가 다른 공식을 하나 외우고 있잖아. 뭐 외우고 있어? 2차 함수일 때 6분의 절대값 a 1. 그죠? 그리고 뭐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이걸 외우고 있다 이거지. 됐니?
네.
이거 기억하고 있죠? 꼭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기억하면 속도가 빠르다고 했었어. 그거는 기억하란 얘기야. <laughs> 아, 꼭 기억할 필요는 없구나. 안 해야지. 이런 빙신 같은 생각 좀 하지 말고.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구하면 되잖아. 근데 우리 지금 이미 여기서 뭘 알고 있냐면은 베타 플러스 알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베타 알파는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그지? 그럼 쟤네들을 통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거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병행해서 제곱은 어떻게 돼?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4
4 베타 알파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얼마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얘는 그냥 뭐라고 놔도 돼? a 플러스 2의 제곱이라고 놔도 된다고. 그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3이니까 곱하면 플러스 얼마? 12가 되는 거라고. 그럼 고민할 게 없어요. 최소값은 얼마야? 이것이 이거 뭐 이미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도 돼 있는데. 맞습니까? 맞아요. 아, 이거 세제곱이구나. 한 번 더 해야 되는구나. 하시면 돼요. <laughs> 알겠지? 하시면 돼요. 루트 씌우면 되니까. 루트 씌우면은 얘가 되는 거잖아. 그지? 맞아? 거기다 세제곱 하면 되는 거지. 어차피 최소값은 안에 있는 녀석이 최소일 때 전체 최소가 될 테니까. 이해가십니까? 표정 구린데 다시 써줄게. 자, 6분의 1에 얘가 어떻게 되는 거라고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얘니까 즉 a 플러스 2의 뭐? 제곱 플러스 12의 2분의 1 제곱이 얘거든. 거기에 세제곱을 했으니까 이거에 뭐가 되면 돼?
이렇게 되면 되지. 근데 어차피 이게 2분의 3제곱이라고 할지라도 얘가 최소일 때 전체도 최소가 될 테니까 이 녀석일 거다 이거죠. 쟤를 계산하면 되는 거지. 되겠습니까? 오케이. 정리하시면 되고요. 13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미적 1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미적 2보다는. 알겠지? 근데 문제를 넣은 이유는 이 공식 한 번 더 좀 알려주고 싶어서 문제 집어넣은 거야. 꼭 기억해놔. 우리 그 왜 이과는 문제를 잘 푸는 것도 잘 푸는 거지만 맞추는 것도 맞추는 거지만 풀이가 짧을수록 좀 간지가 나잖아요. 그지? 풀이가 짧을수록 간지가 나야 돼요. 알겠어? 오케이. 막 이런 거 있잖아. 너 시험 잘 봤어? 그래서 아, 하나 틀렸어. 뭐 틀렸어? 30번이지. 이런 거. 그러니까 30번을 말고는 안 틀린다는 이 <laughs> 자신감. 그리고 나머지 풀이 막 개 깔끔하고 앞장에는 풀이가 심지어 없고 막 이렇게 눈으로 <laughs> 이렇게 그 정도 간지 나면 멋있는 거예요. 왠지 그 뭔가 좀 다르지 않아? 간지의 수준이? 영어 몇 점이야? 영어 100점 이거 하고 수학 몇 점이야? 수학 100점. 뭔가 간지가 다르죠. 영어 100점? 뭐 영어 100점? 수학 100점? 수학 100점? 막 이러잖아, 그치? B형 100점. 아, 장난 아니지. 봅시다. 13번. 뭐 우리 얘기는 아니니까요. <laughs> Fx가 뭐야? Fx가 e의 ax와 그 역함수 y는 gx. 이 두 녀석이 역함수래. 그런데 x2에서 접한대요. X는 2에서 접한다. 접한다는 건 어쨌든 만난다는 얘기지. 자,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개념 중에 이런 거 있는데 fx와 f inverse x의 교점. 이 교점은 누구와 누구의 교점과 같다?
Y는
그렇지. Fx하고 y는 x하고의 교점과 같은 거지, 그치? 맞니? 어. 얘와 같기 때문에 결국 x equal 2에서 접했다는 얘기는 2,2에서 접했다는 얘기야. 맞지? y는 x에서도 접해야 되니까. 이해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를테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역함수 얘기 나오면 무조건 기본적으로 보조선으로 뭘 그려놓고 y는 x를 그려놓고 이 y는 x에다가 내가 뭐 자, 여기를 2,2라고 합시다. 여기에서 지금 접한 거야. 맞냐? 그럼 그래프 이렇게 생기면 되지 않을까? 여기 정점 뭐 1,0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겠지? 채호야. 그림이야. 듣기 평가로 안 돼. <laughs> 신중하게 듣는 척하지만. <laughs> 그치? 그 다음에 요거 역함수니까 이렇게 접한 거예요. <laughs> 그치? 이렇게 접점이 좀 크면 되지 뭐. 됐어? 이런 식의 그림이 예측되죠? 괜찮습니까? 괜찮니? 네, 이랬을 때 두 곡선 y는 fx와 y는 gx 그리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라. 요거 구하래, 요거. 요거 구하라고 하니까 뭐 어차피 그림의 구조상 대칭일 테니까 요쪽만 구해가지고 곱하기 2를 하셔도 되고요.
곱하기.
요쪽만 구해가지고 곱하기 2 하면 되잖아, 그치? 근데 어차피 이 함수 알고 있으니까 하지 뭐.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2까지가 되겠지. 여기가 2니까 0에서부터 2까지 누구? 요 그래프 2에 ax에서 누굴 뺀다? 누굴 뺀다? y는 x 빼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해서 dx 한 다음에 곱하기 2배 하시면 되는 거죠. 되겠나요?
네.
되겠어? 자, 요거 구하는 문제. 그럼 a는 어떻게 찾으면 돼? A 어떻게 찾아? A? A 값? 이 그래프가 뭐 콤마 뭐에서 접한다고?
2,2.
왜? 얘하고의 교점은 같으니까. 이 접점은 사실 2,2였던 거지. 맞지? 그래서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그냥 함수값이 2가 돼야 되니까 a 값은 얼마 돼야 돼?
2분의
2분의 1. 2분의 1. 맞아요? 맞아?
네.
오케이. 그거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역함수와 관련돼서 y는 x 대칭 정도는 알고 있어야 여기 교점이 x는 2라고만 알려줬지만 x가 2란 얘기는 y값도 뭐라는 걸? 2라는 걸 그 안에 가지고 있었던 거죠. 접점의 좌표가. 이해가요? 네, 요런 문제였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한번 해볼까? 적고 할까요? 요거 필기할 거 뭐 있나 근데? 요거만 좀 적을까? 요거? 요것만 좀 적어놓고 여기다 바로 풀자. 지난번에 한번 한 내용이니까 얘는. 얘만 좀 적어놓으세요. 그치?
자, 14번 문제. 14번 문제는 fx equal sin 2분의 파이 x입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에 대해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sin 2분의 파이 x는 그래프 어떻게 생긴 거야? sin x 가지고 그리는 건데 주기만 바뀌면 되지? sin의 원래 주기 2파이를 뭘로? 2분의 파이로 나눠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쵸? 그럼 이렇게 없어져서 주기가 얼마가 돼? 주기 4가 되겠네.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지. 주기가 4가 되니까 자, 이렇게 사인 그래프가 있을 때 여기가 4란 얘기죠. 당연히 여기는 2고 여기 1이고 3이겠지. 자, 문제에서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라 그랬지? 여기 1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뭐 이렇게 생겼겠네, 이렇게. 됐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래프에 대해서 이 녀석과 그 역함수 y는 gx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물어봤어. 역함수 나왔으니까 빨리 뭐 그려 또? Y는 x 그려야 되겠지, 그치? y는 x를 그리고 여기에 대칭시켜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여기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거고 이쪽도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을 텐데 넓이는 그럼 결국 여기서 여기 구하라는 거 아니야? 요거 그죠? 그럼 얘네 둘은 똑같으니까 한쪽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역시 나의 작전은 뭐다? 나의 작전은? 요만큼의 넓이만 구해서 곱하기 뭐 하겠다? 4 하겠다 이거지, 4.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 그럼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1까지가 되고, 자, 요 위에 있는 그래프가 사인 뭐야? 2분의 파이 x고요. 밑에 거 누구 빼서? X를 빼서 dx 한 다음에 곱하기 4배 하겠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렵지 않지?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계산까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넓이 모두 마치고요. 우리 부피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